매일 성경과 함께하는 오늘의 큐티 시간입니다.
7월 15일 오늘의 말씀은 예레미야 5장 1절에서 9절입니다. 너희는 예루살렘 거리로 빨리 다니며 그 넓은 거리에서 찾아보고 알라. 너희가 만일 정의를 행하며 진리를 구하는 자를 한 사람이라도 찾으면 내가 이 성읍을 용서하리라. 그들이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할지라도 실상은 거짓 맹세니라. 여호와여, 주의 눈이 진리를 찾지 아니하시나이까. 주께서 그들을 치셨을지라도 그들이 아픈 줄을 알지 못하며 그들을 멸하셨을지라도 그들이 징계를 받지 아니하고 그들의 얼굴을 바위보다 굳게 하여 돌아오기를 싫어하므로 내가 말하기를 이 무리는 비천하고 어리석은 것뿐이라. 여호와의 길, 자기 하나님의 법을 알지 못하니 내가 지도자들에게 가서 그들에게 말하리라. 그들은 여호와의 길, 자기 하나님의 법을 안다 하였더니 그들도 일제히 멍에를 꺾고 결박을 끄는지라. 그러므로 수풀에서 나오는 사자가 그들을 죽이며 사막의 이리가 그들을 멸하며 표범이 성읍들을 엿본즉 그리로 나오는 자마다 찢기리니 이는 그들의 허물이 많고 반역이 심함이니이다. 내가 어찌 너를 용서하겠느냐? 내 자녀가 나를 버리고 신이 아닌 것들로 맹세하였으며 내가 그들을 배불리 먹인즉 그들이 간음하며 창기의 집에 허다히 모이며 그들은 두루 다니는 살진 수말같이 각기 이웃의 아내를 따르며 소리 지르는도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어찌 이 일들에 대하여 벌하지 아니하겠으며 내 마음이 이런 나라에 보복하지 않겠느냐.
말씀으로 하루를 여는 묵상의 시간입니다. 말씀 가운데 은혜 누리는 이 하루 되시기를 기대합니다. 오늘 본문은 예레미야 5장 1절부터 9절까지 말씀입니다. 예레미야는 하나님께 유다의 재난에 용서를 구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유다의 참상을 말씀하십니다. 본문을 살펴보겠습니다. 1절부터 6절까지 말씀을 먼저 보겠습니다.
1절 말씀에 보면 예루살렘 거리로 빨리 다니며 넓은 거리에서 찾아보고 너희가 만일 정의를 행하며 진리를 구하는 자 한 사람이라도 찾으면 내가 이 성읍을 용서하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나 회개치 않는 이 패역한 백성들의 모습입니다. 이들을 가르쳐야 될 지도자 또한 하나님께 묻고 따르기보다 자기 뜻대로 자기가 옳은 대로 살아갑니다. 그들의 모습은 심판을 받아야 마땅합니다. 그들에게 심판은 자비 없고 사랑 없고 가혹함이 아니라 그들의 모습의 결과입니다. 예루살렘에 정의를 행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하나님 앞에 어떤 행동이 정의와 진리인지 구하고 고민하는 이 하루가 되시기를 원합니다. 이어서 7절부터 9절까지 말씀을 보겠습니다. 하나님을 신뢰한다는 거짓 약속으로 그들의 모습은 더 이상 하나님의 백성이 아닌 것으로 비칩니다. 신이 아닌 것으로 맹세하고 배불리 먹인 즉 배반해버리고 말씀과 율법을 지키지 않는 그들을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용서할 수 있는가 라고 물으십니다. 회개 없이는 그들은 용서받을 수 없고 회복될 수도 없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는 삶은 더 잘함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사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으로 돌아오는 것입니다. 풍성함에 앞서 하나님을 알고 악을 씻어버리는 것, 그것입니다. 하나님은 죄와 함께 하실 수 없기 때문입니다. 동시에 하나님은 용서하시는 분입니다. 1절에 나와 있던 것처럼 의인 한 명만 있어도 그들을 용서하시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막연한 용서를 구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살기에, 하나님께 나와 있기에 용서를 얻는 한 사람, 한 백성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철저히 타락한 이들에게도 한 명의 의인을 찾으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철저히 심판하시지만 또한 사랑으로 그들을 기다리십니다. 죄는 벌하시지만 마음 다해 돌아오는 그 백성을 기다리고 더 큰 사랑으로 용서하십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철저한 심판에서도 한 의인을 찾으시는 용서하시기 위한 그 사랑을 기억합니다. 죄 가운데 하나님과 멀어져 있다면 다시 하나님 앞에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회개하고 돌아오게 하여 주시옵소서. 철저히 회개하고 돌아올 때 기다리고 더 큰 사랑으로 품으실 하나님의 사랑을 알기에 오늘도 말씀에 젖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